붓다는 말했습니다. 세상을 고통의 바다로 만든 건 인간이다. 이 세상은 고통의 바다일 필요가 없다. 세상은 붓다들의 나라가 될 수 있다라고요. 세상을 고통의 바다가 아닌 붓다들의 나라로 만드는 게 우리가 할 일이란 얘기입니다.
여러분이 붓다가 아니면 붓다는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. 붓다가 뭔지 아는 게 중요한 건 우리 모두가 붓다이기 때문이죠. 모든 생명체는 벌레들까지도 불성, 즉 붓다의 씨를 갖고 있습니다. 깨달음의 씨를 갖고 있죠. 그러니까 어, 붓다가 될 수 없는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. 누구나 될 수 있어요. 그게 중요하죠.
정확히 어디였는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네팔이나 인도에 있는 불교 성지들을 돌아다니다 보면 종종 붓다의 발자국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걸 본 사람들은 머릿속으로 아마 이런 말을 할 거예요. 발가락이 열 개네. 나랑 똑같아.
어느 날 브라만 하나가 나무 아래에 앉아 조용히 명상에 잠긴 붓다를 보았다. 붓다는 평온해 보였고 온몸에서는 영적인 힘이 강하게 뻗어나왔다. 브라만은 큰 상아가 달린 코끼리를 떠올렸다. 브라만은 붓다에게 누구냐고 묻는다. 붓다는 대답했다. 물밑에서 삶을 시작하는 연꽃을 떠올려 보게. 진흙에서 태어나지만 연꽃은 수면 위까지 자라 자유를 얻지. 나 역시 이 세상을 초월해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었다네. 브라만은 다시 묻는다. 그게 누굽니까? 붓다는 대답했다. 나를 깨어난 자로 기억해주게.